원가 행태에 따른 분류, 즉 모양에 따른 분류 보시면 고정비하고 변동비가 있어요. 우리 변동비를 보도록 할게요. 여기에서 보시면 예를 들어서 김밥의 김을 생각하시면 됩니다. 즉 김밥을 생산할 때에 우리 김은 한 장이 들어가죠. 이럴 경우에 우리 총 변동비는 이런 그래프의 형태를 띱니다. 지금 Y축은 총 원가고 X축은 조업도, 여기에서 조업도는 생산량이나 판매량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김밥 10줄을 생산했을 때는 김이 몇 줄 들어갑니까? 10장이 들어가요. 그렇죠? 김밥 100줄을 생산했을 경우 우리 김이 몇 줄 들어갑니까? 우리 100장이 들어가죠. 따라서 이런 형태의 총변동비인 우리 그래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단위당 원가 이런 표현이 있어요. 즉 단위당 변동비에 한 장당 원가는 얼마냐 이겁니다. 결국 단위당 원가, 즉 100줄을 생산했어요. 그러면 단위당 김은 몇 장 들어갑니까? 한 장이 들어가죠. 10줄을 생산했어요. 그래도 단위당 원가로 따지면 김은 몇 장이 들어갔습니까? 한 장이 들어가죠. 따라서 이런 형태의 단위당 개당 변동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런 형태의 우리 그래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변동비하고 고정비하고 혼합된 게 이제 준변동비 혼합원가라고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전기요금 있죠. 전기요금은 기본요금이 있고 사용량만큼 늘어나게 돼 있죠. 이것을 우리는 준변동비 혼합원가라고 합니다. 즉 총원가에 있고 X축은 우리 조업도에 따라서 어떻게 기본요금이 있고, 그렇죠? 그 다음에 사용량만큼 늘어나죠. 따라서 이것을 우리의 준변동비라고 합니다. 이것은 두 가지 요소로 구성되어 있어요. 즉 조업도가 제로일 때도 우리 부담하는 비용이 있죠. 이게 고정비라고 합니다. 고정비 요소도 있고 우리 사용량만큼 납부하는 변동비 요소로 구분되어 있어요. 이것을 준변동비 혼합원가라고 표현합니다.